발뒤꿈치 각질 없는 여자예요. 깨끗. 저는 이렇게 매일 우레아 크림을 출근하기 전에 발라줘요. 다이소에서 이게 2,000원인가? 이게 주부 습진에도 좋대요. 바르고 양말을 바로 신어버려. 보습이 되니까 각질도 사라지고 되게 좋아요. 저는 스킨 바를 때도 있고 스킨 대신에 미스트 사용하거든요. 굉장히 촉촉해서 미스트를 스킨 대용으로 사용하고 내가 좋아하는 파데프리 한번 해야지. 좋은 화장품을 쓰면 피부가 좋아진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뭐 틀린 말은 아니에요. 좋은 거 쓰면 당연히 피부 좋아지죠. 맞는 말이긴 한데 대신 좋은 거 쓰려면 피부 베이스부터 좋아야 돼요. 기초 장벽이 좋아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굉장한 좁쌀 여드름 피부였어요. 믿기지 않겠지만. 내 턱에 이만큼 좁쌀도 많았고 얼굴하고 이런 데 이마하고 화농성 여드름이 굉장히 많았어요. 학창시절에도 그렇고. 제가 피부 좋은 사람들이 너무 부러운 거예요. 어떻게 하면 좋아질까요? 그러면서 피부과도 다녀보고 마사지도 다녀보고 별의별 노력을 다 했는데 결론은 피부가 좋아지려면은 피부 속에 있는 어떤 장벽을 강화해야 된다. 그걸 알았어요. 피부 장벽 크림을 찾기 시작했죠. 근데 제가 한 4, 5년 전에 찾았어요. 피부 장벽 크림은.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예요. 쟤는 여드름 압출 후 또는 레이저 시술 후에 재생이 겁나 좋은 피부. 노폐물이 가득한 상태에서 그냥 사용하니까 당연히 피부에 트러블 나죠. 그거는 뭘 발라도 마찬가지예요. 피부 속 노폐물부터 제거하고 바르셔야 돼. 그리고 중요한 거는 얘는 모공을 안 막아요. 진짜. 답답하지도 않고. 저는 선크림을 거의 20년 이상 안 발랐던 사람이에요. 여름에 어쩌다 바르지? 선크림 거의 안 발랐어. 팩트에 선 성분이 있으니까 그냥 그걸로만 대체했는데 어떤 원장님께서 선크림 무조건 발라야 된다. 피부 노화가 온다고. 그 얘기 듣고 나서부터 선크림을 바르기 시작했는데 그게 불과 5년 전이에요. 36살 때 그때부터 선크림 바르기 시작했어요. 자, 그럼 출근 준비 끝! 출근하겠습니다. 오늘 월요일 화이팅!